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키즈 타임스의 인물은요, 우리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죠? 바로 다이애나 비가 되겠습니다. 우리 Princess Diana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영화로도 만들어지기도 하고 아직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인물인데요. 우리 한 줄 한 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iana Frances Spencer, 이게 full name이군요. Was born in 1961 and became the Princess of Wales after marrying Prince Charles in 1981. 네, 61년도에 태어나셨군요. 자, full name은요, middle name까지 포함을 해서 Diana Frances Spencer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전의 이름이겠죠. 1961년도에 태어났고요. 1981년도에 자, 그때는 찰스 왕세자였죠. Prince Charles와 결혼한 후에 이제 그 직함을 받게 되니까요. Princess of Wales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She was the youngest daughter of English nobleman John Spencer. 자, 아빠가 이제 존 스펜서라는 분이 되겠죠. 다이애나 왕세자비도 그 귀족 가문의 딸이었죠. 그래서 가장 youngest daughter이니까 막내딸, 가장 어린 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국의 귀족, 우리가 귀족이라고 할 때 영어로 noblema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분의 이름은 바로 존 스펜서였고요. 그분의 막내딸이었다는 거죠. And she attended school both in England and Switzerland. 네, 학교를 다니다, 어느 학교를 다니다라고 할 때 우리가 go to or to attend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So attended school. 자, 어디에서? 영국에서, 영국 사람이죠, 당연히. 그러니까 영국에서 다녔고요. 또 스위스에서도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그 나라 이름이 스위스 이렇게 쓰는데요. 영어로는 Switzerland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Switzerland의 형용사 형태, 즉 스위스의 혹은 스위스 사람이라고 할 때 Swiss라고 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She is known for her charity work and helping the poor. 여기까지 일단 볼까요? 자, 그녀는 무엇으로 되게 유명했습니다. 자, 유명합니다. Be known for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her charity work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charity라는 거는 자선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자선 사업을 하거나 자선 활동하는 것을 charity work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charity work의 하나의 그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겠죠? Helping the poor. The poor meaning poor peopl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으로 유명했고요. And was passionate about banning the use of landmines 라고 했네요. 자, passionate라는 거는 뭔가에 대해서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있다, 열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About what? 자, 금지하는 것이라고 해서 ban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ban, B-A-N은요. 뭔가를 금하다, 금지하다라는 건데요. 뭐를 금지하는 거였죠? 지뢰 사용이라고 했네요. 여러분, 제거되지 않은 지뢰 때문에 사고로 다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런 거 굉장히 사건들이 가끔씩 나오잖아요. 자, 영어로 지뢰는 landmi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landmine의 사용을 금지하는 활동을 굉장히 많이 그 activist로서 활동을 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Princess Diana died in a car accident in 1997. 맞습니다. 안타깝게도 차 사고, 교통사고로 1997년 젊은 나이에 사망을 했는데요. And her funeral was watched on television by over 31 million people. 자, 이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장례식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지켜봐졌을까요? 이게 이제 중계가 되었겠죠. 그녀의 결혼식이 언론에 보도가 되었던 것처럼 이슈가 되기 때문에요. Was watched on TV. 자, 31 million people이니까요. 3,100만 명, 3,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 의해서 시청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관심을 갖고 있었고 그녀의 죽음을 슬퍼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기사 읽어봤으니까 Try it in English 해보도록 할까요? 그녀는 자선활동 이걸로 유명했고요. 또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는 것 and 자, 지뢰 사용 금지하는 것에 아주 열정적이었다. 이 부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자선활동. 우리가 C로 시작하는 바로 그 단어가 있었습니다. 우리 빈칸에는요. 누구의 자선활동? 그녀가 했던 자선활동이기 때문에 her charity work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And helping the poor. And 자, 뭐에 대해서 엄청 열정적이었어요. 우리가 passion이라는 단어가 열정이라는, 열심이라는 영어 명사형인데 형용사형은 passionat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So she was passionate about banning. 자, 금하다라는 ban이라는 단어도 기억해 주시고요. The use of landmines. 자, 지뢰 사용 금지하는 활동에 대해서도 아주 열심히 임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week. Bye bye.